창의성은 인간의 가장 고유한 능력 중 하나입니다. 예술, 과학, 철학 등 인류 문화의 모든 영역은 창의적 영감의 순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창의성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뇌의 작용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일까요? 최근 양자역학의 발전은 이 오래된 질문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자 중첩의 개념은 창의성의 발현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창의성의 본질을 양자역학의 관점, 특히 양자 중첩의 원리를 통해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양자 중첩은 양자 세계에서 입자가 동시에 여러 상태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 사고 실험에서처럼 고양이는 상자 안에서 죽어있는 동시에 살아있는 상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런 중첩 상태는 우리가 상자를 열어 관찰할 때까지 지속됩니다. 그런데 이런 양자 중첩의 원리가 창의성의 과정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창의성의 본질은 기존의 아이디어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결합하고 재구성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머릿속에 이미 존재하는 다양한 개념과 이미지들을 나름의 방식으로 조합하고 변형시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냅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가능성들이 동시에 공존하며 그 중 어떤 조합이 선택될지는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는 마치 양자 중첩 상태와 닮아 있어 보입니다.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동시에 공존하는 상태, 그리고 그 중 하나가 관찰을 통해 선택되는 과정 말입니다. 실제로 창의적 사고의 과정에서는 종종 무의식 속에서 여러 아이디어들이 중첩된 상태로 존재하곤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직접적으로 인식하지는 못하지만 그 중첩 속에서 창의적 통찰이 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수학자 앙리 푸앵카레는 이런 무의식 속 중첩 상태를 어두운 방에 비유했습니다. 다양한 아이디어의 요소들이 그 방 안에서 서로 부딪히고 결합하는 과정을 거쳐 마침내 빛나는 통찰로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또한 창의성은 종종 서로 모순되거나 충돌하는 아이디어들의 결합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기존의 고정관념이나 사고의 틀을 깨고 상반된 개념들을 융합할 때 우리는 참신한 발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중첩의 원리에서 서로 상반되는 상태가 공존하고 있는 것과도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이질적인 요소들의 공존과 충돌 속에서 새로운 질서와 의미가 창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창의성의 본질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창의성의 양자 중첩은 관찰자의 역할을 새롭게 조명합니다. 양자 세계에서 관찰이 이뤄지기 전까지 대상은 여러 가능성의 상태로 존재합니다. 마찬가지로 창의성에 있어서도 아이디어는 그것이 표현되고 관찰되기 전까지는 유동적인 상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작가가 글을 쓰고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행위는 이런 의미에서 하나의 창조적 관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행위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의 창의적 중첩 상태가 비로소 하나의 현실로 구체화되는 것입니다. 양자 중첩의 관점은 또한 창의성에 있어서 우연성과 불확정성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양자 입자의 위치와 상태를 결정하는 것이 확률의 문제인 것처럼 창의적 과정에서도 우연한 계기나 뜻하지 않은 발견이 중요한 역할을 하곤 합니다.
우리는 무의식의 중첩 상태에 개입함으로써 창의성의 양자 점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치 슈뢰딩거의 고양이에게 상자를 열어 생사의 상태를 결정짓는 것과 같이 말입니다. 이렇듯 창의성을 양자 중첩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은 창의적 과정에서 무의식과 우연, 관찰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능케 합니다. 그것은 창의성의 신비를 기계적인 사고 과정으로 환원하지 않으면서도 그 과정의 역동성과 복잡성을 명해주는 강력한 비유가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런 관점은 창의성 교육과 개발에도 새로운 통찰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창의성에 대한 하나의 유추일 뿐 창의성의 본질을 완벽히 설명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창의성은 인간 정신의 가장 복잡하고 신비로운 측면 중 하나이기에 단순히 물리학의 법칙으로 환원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양자 중첩의 관점은 그동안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온 창의성의 과정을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기회를 줍니다. 그것은 인간 정신의 무한한 잠재력과 자유에 대한 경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오스트리아의 물리학자 엔리코 페르미는 직관력은 아무에게나 오지 않는다. 직관은 물리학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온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아마도 창의성이란 세상의 심층적 원리에 직관적으로 도달함으로써 가능해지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양자의 논리이든 혹은 또 다른 자연의 심오한 이치이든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마음속에는 무수한 아이디어들의 양자 파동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그 파동을 응시하는 용기와 상상력만 있다면 당신은 언제든 창조의 신비에 참여하는 관찰자가 될 수 있습니다.